자, 이번 문제는 두 원 위에 있는 두 점 사이 거리의 최소, 두 점 사이 거리의 최소에 관한 문제인데 앞에서 이런 문제 조금 이제 접해 봤을 건데요. 자, 원의 점 중에서 어, 두 점 사이 거리가 최소가 되려면 원의 중심을 이었을 때, 원의 중심을 이었을 때 생기는 점이 뭐 여기, 여기, 여기 만나는 점인 거야. 맞지? 이렇게 생기잖아요. 이렇게 생겼을 때 두 원 이외 점 중에서 점 사이 거리가 최소가 되는 건 여기가 되겠지. 여기가 최소가 되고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그렇지. 두 점 사이 거리가 최대가 되겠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얘 거리가 지금 육이라고 했고 여기서는 뭐 최소를 이제 물어봤으니까 솔직히 뭐 이것까지 생각할 필요는 없죠. 여기서는. 자, 이렇게 되는데 지금 이 점의 좌표가 원의 중심이니까 A, 이에이가 될 거고요. 이 원의 중심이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원점 대칭이니까 원점 대칭은 우리 어떻게 해주죠? 그렇지. 부호를 다 바꿔주는 거지. 이거 암기하셔야 됩니다. A, B를 원점 대칭하면 원점 대칭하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되잖아. 맞지? 두 점의 부호를 다 바꿔주셔야 된다. 자, 그러면 얘, 얘, 이 원의 중심을 이 원점에 대해서 대칭시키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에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여기 거리가 최소라고 했거든요. 여기 거리가 최소인데 그렇다면 이 거리에 대한 식을 어떻게 적어야 되냐면 이 원의 중심에서 이 원의 중심 사이 거리를 구하고 이 반지름이 지금 얼마가 되죠? 얼마가 되죠? 이가 되죠. 그래서 일이 빼주면 되겠다. 맞죠? 즉, 이 원의 중심과 이 원의 중심 사이 거리가 얼마가 돼야 되는 거야? 결국은 십이 돼야 되는 거네. 요게 육이고 이게 이고 이게 이니까 여기가 십이 돼야 되는 거네. 그렇다면 두 점 사이 거리 한번 빼봅시다. 구해봅시다. A하고 마이너스 A를 빼니까 뺀 거의 제곱에 이에이에서 또 이에이를 뺀 거, 뺀 거에 제곱의 루트 값이 뭐가 돼야 된다? 십이 되는 거네요. 자, 그렇다면 얘가 이에이니까 사에이 제곱이고 얘는 사에이죠. 그러면 십육 에이 제곱이 되는 건데 얘가 지금 루트, 루트 얘가 십이니까 루트 이십 에이 제곱이 십이죠. 그렇다면 이십 에이 제곱이 백이 돼서 에이 제곱은 오가 되는 거네요. 자, 그렇다면 A는 뿔마 루트 오인데 자, 여기에서 양이니까 마이너스 버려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A 값은 뭐가 되더라? 네, 루트 오가 되겠다.